그래도 또 다음이 있으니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닙니까? 그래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리벤지 2, 리벤지 1은 실패하고 리벤지 2 다시 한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어린 붕어 새끼들 때문에 우리 아버지 한숨만 늘어난다.
안녕하세요. 산청아재 유튜브입니다. 저는 산청아재 유튜브 나레이터 전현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려요. 안 하면 쌍욕할 거예요. 산청아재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산청아재입니다. 날이 겁나게 좋다. 밤에는 영하 1도 이지랄하고, 아이고야, 밤에 영하 뭐 0도 이러고 밤에 겁나게 춥고 낮에는 막 22도 겁나게 덥고, 이거 어느 장단에 맞춰야 돼? 더워 죽을 뻔했다가 더 살 뻔했다가. 날이 낮에 좋아서 한번 짬낚시 나와봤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충북 충주에 있는 모점지, 이제 리벤지 매치 한다 했잖아요. 리벤지 매치 하러 나왔는데, 아, 밤에 추우니까 이제 산란도 안 하고 다 빠졌어. 고기가 지금 상류 쪽엔 없어. 어쩔 수 없이 그래도 한 3m 수심대에 머물 것 같아 가지고 중류 쪽으로 왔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어. 이거 고기가 맹해. 잔챙이는 막 떠 있는데, 그래서 이 리벤지 매치하러 왔다 또 당하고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아, 진짜 올해 와 이런 건 내가 낚시 실력이 없는 건 당연한 건데, 내 낚시 실력이 없는 건 전 세계가 다 아는데, 그게 좀 그래. 한번 어쨌든 간에 신경 써서 한번 낚시해 볼게요. 오늘은 월척 3마리, 오늘 목표는. 자, 떡밥부터 블렌딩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 모점지 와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날도 너무 좋으니까 이 잔챙이가 막 한 서너 치 되는 게 엄청 떠 있어요. 이 잔챙이 층을 뚫고 낚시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좀 애로사항이 좀 꼽히겠네. 이 잔챙이 때문에 목 내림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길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떡밥 블렌딩은 무겁게 갈게요. 자, 오늘도 중앙수와 떡밥을 해볼게요. 포테이토 대리 200cc.
오늘은 이 밥 한 번만 개고 갈 거예요. 뭐 오래 할 것도 아니고 짬낚시인데 날이 너무 좋아서 나와봤는데 지금 고기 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고기들 산란은 안 하고 다 빠져버리고 이런데 깊은 수심이 좋은데 지금 깊은 수심 찾기도 그래서 한 서너 시간 짬낚시 할 건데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소립 200. 그럼 대립하고 소립하고 2대2. 그럼 무게 비율은 거의 딱 맞춘 거예요, 중간으로. 그래서 물을 조금 적게 해가지고 조금 딱딱하게. 왜냐면 야들이 씹어 제끼도, 잔챙이들 씹어 제끼도 목 내리면 돼서 바닥까지 안착할 수 있게 그렇게 좀 무겁고 딱딱한 밥을 오늘 만들 거예요. 그리고 점성 증가제 컨트롤. 이제 말 안 해도 알죠? 자들 청을 뚫고 가려면 점도 조절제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좀 많이 할게요. 이거 50cc만 해도 되는데 100cc. 지금 눈앞에 막 퍽퍽한다. 잔챙이들 막 부글부글한다. 거품이. 저 세네치 지난번 모전지 와서 내가 고생할 때도 저 네다섯 치에 고생했는데 지금도 보니까 고생길이 헌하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섞고 200, 200, 100 였나? 자, 오늘 글루텐 안 였습니다. 글루텐 열 일이 아니다. 지금 여고 될 일 아니다. 그럼 물은 200, 350cc만, 350cc. 물을 적게 해갖고 좀 딱딱하게 만든다 그랬죠, 제가. 적게 해갖고 딱딱하게 만들어서 무겁게 만들어갖고 바닥까지 도착할 수 있게. 이 점도 조절제도 이어가지고, 아씨, 근데 350 좀 많이 것 같다. <laughs> 너무 딱딱하다. 손물을 한 두 번, 세 번 더 쳐가지고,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러고 이게 또 공기 빼가지고 자들하고 놀라면 공기도 완전히 딱 빼버려야 돼, 지금. 제 생각은 그래요. 대충 이리 해갖고, 대충 낚시지 뭐. 내가 하는 게 뭐 정석이 있나 그래. 대충 하는 거지. 해갖고 자들을 좀 보이십니까? 저 잔챙이들, 저 버글버글한 거, 잔챙이 붕어, 떡붕어 새끼들, 치어 새끼들 버글버글한데 저 층을 뚫고 한번 해볼게요. 오늘 떡밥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가보자. 아, 날 좋은데 이게 딱 집으면 돼갖고 좀 사이즈만 좀 좋은 거 놓으면 그림 되겠는데 날도 좋고. 에이. 자, 로드 15초 좋다. 빠따 좋다. 오랜만 원줄 1.25, 목줄 06호. 오랜만에 원줄 목줄 다 얍실하게 쓰고 수초대가 아니니까. 목줄 길이는 26에 31 짧게 맸어요. 잔챙이가 지금 워낙 많이 떠 있으니까 일단 표층에 있는 잔챙이 붕어층을 뚫고 내려가야 돼서 떡밥도 아까 내가 뭐 설명했지만 무겁고 조금 딱딱하게 떡밥도 만들어 블렌딩했지만 이것도 채비도 마찬가지 빨리 내려가는 걸 해야 돼, 바닥권에. 지금 원줄, 목줄 26에 31, 그리고 목줄 길이 했나? 찌는 8.9푼대. 야, 멋지다. 8.9푼대 강화 공방찌 8.9푼 무거운 거 썼습니다. 이 봄철에 워낙 잔챙이가 많아서 목 내리면 안 될까 싶어서 8.9푼대 강화 공방찌 5목에 맞춰서 지금 6목 내놨습니다. 1목 여유 줬어요. 5목을 따가지고 6목을 이봐 물고 있다. 잔챙이 히트. 이건 필이네. 위에는 떡붕어 치어들, 밑에는 피리. 아, 이거 물고 있네. 설명하는 순간에 벌써 일하는군요. 그래서 떡밥도 좀 무겁게 해가지고 바로 그냥 일단 밑에까지 쭉 내려가게, 내려가서 바닥에서 좀 밥을 풀어놓게 그렇게 블렌딩했어요. 지금 제가 생각에 딱딱해, 딱딱해. 좀 선물을 한두 번 쳐야 될 것 같아. 그는 그렇게 지금 소리 들리죠? 찌만 날아가도 투척만 해도 막 팍 퍼진다, 붕어들이. 얼마나 붕어 치어 개체수가 많으면. 지금 수심은 15척 기준으로 3m 30. 수심 좋죠. 왜냐면 제가 이 수심층 3m 50에서 4m 층을 찾은 이유가 지금 상류 올라탔던 고기들이 밑으로 다 내려갔어요. 그 새벽에 워낙 영하권 기온이 되다 보니까 충주, 제천 이쪽으로는 한 이틀 3일 동안 영하권 기온이 돼가지고 새벽에. 그래서 얘들이 내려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브레이크 라인 이쪽으로 해가지고 3m에서 4m 수심 이쪽에 2m 50, 3m 이쪽 수심에서 머물고 있을 것 같아. 그러다 또 날이 한번 팍 좋아지고 밤에도 온도가 좋아지면 한 번 더 탈 것 같은데, 거기 이번 주 다음 주 안에 산란 끝나면서 마지막으로 탈 것 같은데, 그런 예측으로 지금 제가 3m 거의 50 되는 수심에 지금 앉아 있어요.
안 아니면 말고 뭐 그거 내가 그래 예측만 해보는 거지. 그거 아니면 할 수 없지 뭐. 내가 그것도 아니고. 안 그래? 자, 오늘 또 제가 쓸 찌는 찌 하나 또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강화공방찌인데 수제 명품찌 강화공방찌입니다. 이거 또 이거 또 모르신 분들은 또 산청아재 이거 어디 뭐 협찬 받아갖고 그거 한다 하는데 아닙니다. 내 돈 내산, 내 돈 주고 내가 산 겁니다. 오늘 쓸 찌는 8.5푼찌. 여기 위에가 이 특징이 뭐냐면 이게 시인성도 좋지만 위에가 tube top, 요 밑에가 무크, 이렇게 이중으로 만들어놨어요. 위에는 지금 이제 저도 나이가 50인데 잘 안 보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튜브, 세미 튜브를 써가지고 tube top으로 잘 보이게 하고 밑에는 무크. 그래서 뭐 tube top이 뭐나 입질이 좀 덜 예민하다 이런 걸 상쇄시키는 게 요 또 무크를 다 밑에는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파이가 달라요. 위하고 밑에하고. 이건 강화공방 이거 수제찌인데 제가 써보니까 좋더라고. 그래서 양어장년 쓰다가 지금 제가 이번에 또 뭐 주문 제작했습니다. 이제 저걸로 노지용으로. 오늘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오목에 맞춰가지고 오늘 여기 오목에 맞춰서 오목을 따서 오목을 맞출 거예요. 메모리 오목에 오목 1대1 낚시라 그러죠. 이렇게 놔두고 상황을 봐가지고 띄우든지 하든지 부력을 더 주든지 안 주든지, 그거는 띄웠으면 뭐가 뜨는 것 같으면 더 주고 그렇게 낚시를 해볼게요. 딱 여유 찌라시라 그러죠. 찌라시도 안 주고 그냥 오목에 따서 오목을 하면 아마 한 4목이나 이렇게 나올 거예요. 사선이 살짝 질 거기 때문에 오목에 맞춰서 오목에 낚시를 한다. 1대1 낚시를 한다. 오늘 포인트 낚시 시작합니다. 바늘도 지금 7호 8호 바늘 걸었어요. 원래 이 굵은 거 안 걸었는데 지금 5호 6호나 이렇게 거는데 지금 워낙 그거 해서 7호 바늘 8호 바늘 걸어가지고 굵게 굵게 일단 목 내리면 돼야 되니까. 저거 뭐 보면 아이고 막 퍼덕퍼덕 하는 거 보면 거품 올라오고 위에서 떠다니는 것도 보면 겁나 잔챙이들이. 저것도 몰려와 버리면 뭐 전혀 뭐 목 내리면 안 될 판인데.
목줄도 짧게 매고 밥도 굵게 하고 찌도 8.9푼대 이 봄에 8.9푼 세다 세. 8.9푼 찌를 걸고 내 예상이 맞을지 안 맞을지 그건 아무도 몰라. 나중에 낚시 마침 보면 알지. 나 못 잡고 뭐 잔챙이 시달리다 잔챙이만 잡고 못 잡으면 내 예상이 틀린 거고 내가 낚시 실력이 없는 거고, 잡으면 아 산청아재 설마 그래도 낚시 좀 하네 이 되는 거고, 뭐 다 그렇지. 이 바닥에 뭐 딴 거 있나. 히트. 아이 피리 많다. 피리 많네. 지금 피리하고 치어들, 붕어 치어들, 떡붕어 치어들 때문에 글루텐 안 썼던 거거든요. 그래도 씩씩하게 나온다. 자, 잔챙이 잡어들이 너무 많이 건드네. 이거 그냥 입질을 걸러야 되거든요. 큰 고기 잡으려면 잔챙이들, 치어들 이 입질을 걸러가지고 까야 되는데 내가 그 정도 실력 되겠나? 하면 안 되잖아, 그죠? 자, 지금 제가 입질 지금 패턴을 파악하고 있어요. 입질 하도록 가만 놔두고 있는 게 지금 그냥 쭉 끌고 가는 건 손 안 대고 있어요. 히트. 아, 한 마리 피리, 한 마리 잔챙이 떡붕어. 와, 진짜 피리하고 떡붕어 같이 공존하고 있다. 히트인데 좀 사이즈가 내가 그놈이 다섯 치 여섯 치.
저런 거 팍팍 찍는 거는 입질 다 그러거든요. 지금 안 채는 이유가 필이 아니면 잔챙이 묵어나서 안 채고 지금 슬며시 누르거나 살짝 찍는 거, 그거 지금 그것만 깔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사이즈 다 그러네. 아이, 잔챙이 때문에 영상 꺼놓고 나면 꼭 올라와갖고 한 마리 9치 한 마리 잡고 다 잔챙이 필이 이런 애들 해가지고 조금 쉬었어요. 아, 여기 와서 재미를 못 보네. 한 번은 봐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좀 쉬었다가 야간 준비합니다. 전자찌도 바꾸고, 전자찌도 9푼대 전자찌로. 이 봄에 참 9푼대 쓴다는 거 참 오랜만에 써보네. 워낙 지금 비리 플러스 치어 붕어 치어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뭐 감당이 안 된다. 감당이 불감당. 나한테 왜 이래? 다 붕어들이 오래 제대로 낚시를 못하네. 와, 답답합니다 진짜. 낚시 안 하고 말지 진짜. 나한테 너무하는 것 같아. 뭐 이거 히트. 이런 잔챙이들은 막 쭉 들어올리핀다. 아이고, 네 치 다섯 치. 야, 이거 와서 월척을 한 마리도 못 잡았네. 와. 아이고, 이제 완전히 애들 지금 오늘따라 카메라가 너무 애를 미갖고 낚시를 못하네. 아, 이제 카메라가 오래돼가지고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아, 똘똘한 한 마리만 잡아도 좀 원이 없겠구만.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아. 아직도 잔챙이가 안 빠지고 저렇게 놀고 있으니 무슨 낚시 되겠냐고. 찍어라 임마.
아, 지랄 다 한다. 찌를 갖고 지랄 다 한다. 지랄 다 해. 찌를 가지고 지랄을 해. 지랄 들었다 놨다. 히트. 에이, 쪼매난 게 이런 게 와갖고, 씨. 쪼매난 게 이런 게 덤비고 있다. 에이. 아, 이게 참. 다섯째, 여섯째 붕어가 안 빠지네, 이 알붕어가. 아니면 큰 붕어가 밀고 들어와 있네. 큰 붕어가 들어왔는데 내가 입질 못 걸는 건지 어쩐 건지. 그런다고 그런데도 계속 저런 붕어면 내 실력이 없든지 붕어가 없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 나는 항상 겸손하게 낚시하기 때문에 내가 실력이 없다 그래. 겸손한 사람이거든. 히트. 맹고 이런 거 뿌이다. 내치. 맹탕 이런 거 뿌이다. 올라온다, 히트. 그냥 물고 있다 이제. 이런 거 올라오니 무슨 낚시를 하겠노. 히트. 이게 토종 같은데. 토종 여섯째. 히트. 아, 진짜. 애를 때려봐. 사이즈도 안 되는 이런 것들 잡아낸다고 참 애로 씁니다, 애로. 이런 것들 잡아내고 있어요. 아이고, 이 떡밥값이 아깝다. 내 실력이 그렇지.
히트. 오, 크다. 드디어 잡았다, 씨. 몽골림이가 큰 기가. 오. 오케이, 몽골림이, 씨, 이게 좋다 했다, 내가. 아이고, 씨. 그는 내 보기에 뭔 그거 같기도 하고. 힘 바짝 쓰기는 와, 드디어 왔구나 했다, 씨. 아씨. 히트. 그래, 고패 쪽 빠는 건 좋은데, 씨. 아, 다섯 치 아니면 여섯 치. 다섯 치 아니면 여섯 치. 이게 참 난감하다. 사이즈 좀 커진데, 이게 캐봐 여섯 치지 뭐. 사이즈 좀 커봐야 여섯 치. 히트. 아, 진짜 너무한다, 씨. 잠도 없나, 너는 마. 얼라들이 잠도 안 자고, 씨. 그건 아, 옛날이고. 내 그 영상 봤죠? 끄집어내는 거. 내가 그 13층으로. 사이즈가 또 히트했는데도 사이즈가, 오, 조금 쨘다. 7치나 되나? 어? 사고 아니다. 서리 아니다. 또 7치. 에이씨. 사고가 나긴 났다, 씨. 저기. 아, 히트하면 뭐하노, 씨. 안노.
두 마리씩 걸린다. 두 마리씩. 와. 이 야심한 밤에, 이 보세요. 이 야심한 밤에 이 두 마리씩 걸리는 이 될 일이가 이게. 입질을 걸른다고, 잔챙이들 걸린다고 기다렸더만 두 마리씩 걸리고.
야, 이 어린 붕어 새끼들아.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 야심한 밤에 처 자빠지 자던가. 어지간히 해야지.
될 일이가 이게.
밤새 울 아버지 애먹일래? 울 아버지 혈압으로 쓰러지겄다.
너가 아버지 좀 데리고 온나, 너가 아버지 좀. 나도 좀 먹고 살자. 좀 영상 좀 살리게. 히트 1m 뛰었는데 사이즈 어떻나 보다. 아까보다 좀 나아졌나? 아까나 지금이나 뭐. 아까보다 좀, 그래도 아까보단 조금 나아졌다. 사이즈가 많이 떠있네. 얘들 많이 떠있어. 사이즈는 좀 나아졌어요, 아까보다. 아, 비 떨어진다. 아, 12시 되면 비 떨어지는 줄 알았더니 지금 비 떨어지네요. 자, 멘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번 제가 하면서 리벤지 매치 한다 그랬는데 오늘 리벤지 매치 하러 왔는데 잔챙이들한테 완전 당했어요. 그래도 또 다음이 있으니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닙니까? 그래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리벤지 2, 리벤지 1은 실패하고 리벤지 2 다시 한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지금 비 와서 빨리 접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잔챙이한테 혼나고 갑니다. 자, 낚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산 복싱의 자존심, 형제 복싱 클럽.
젊은 기업 믿음의 건설회사. 대흥건설.
국산 떡밥의 중심, 중앙어수라 상사.
명품 수제찌 강화공방.
네이버 밴드, 산청아재와 외대일침 승부사. 중층 낚시의 역사, 합천 리더 낚시.